안녕하세요. 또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일치기로 다녀온 세계문화유산 수원화성을 소개합니다. 수원화성행궁은 주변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있어 데이트나 가족여행지로 많이 방문하는 곳입니다. 화홍문 근처 용현에서 출발해 서장대와 허서문을 거쳐 화성행궁 야간 개장 달빛 풍경까지 담았습니다. 지금 출발해 볼까요? 처음 소개하는 이곳은 화홍문 근처의 용연입니다. 화홍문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다리 하나 건너자마자 만나실 수 있어요. 연못 주변에 돗자리를 깔고 피크닉을 즐기기 너무 좋은 장소입니다. 주변에 피크닉 세트를 대여해주는 곳도 있습니다. 화성인궁 옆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팔달산을 올라가 볼게요. 주차장은 평일에도 주차 대기줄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수원 화성에서 가장 높은 곳인 서장대를 목표로 2-30분 정도 올랐습니다. 중간에 정조대왕 동상도 있네요. 서장대 뒤편에 있는 것은 쇠내를 쏘기 위하여 높게 지은 군사시설로 서장대를 지키는 역할을 했답니다. 서장대 안에서 바라본 풍경도 너무 멋져서 올라온 보람이 있네요. 해산문 쪽으로 내려오면 행리단길을 만나실 수 있어요. 수원 팔달문 근처에 있는 시골집 우렁이 쌈밥입니다. 우렁 제육쌈밥을 주문했습니다. 우렁이 참 부드럽고 신선하네요. 특히 초장과 같이 나오는 생우렁 삶은 건 진짜 맛있어요. 반찬도 푸짐하고 두툼한 제육도 맛있고 두부랑 김치도 다 맛있습니다. 옛 시골집 분위기라서 할머니 집온것 같다고 할까요? 주차는 맞은편 유료주차장에 주차하시면 한 시간 무료 등록 해 주십니다. 귀여운 곰돌이 단고에 끌려 방문한 단고네입니다. 단거 안 좋아하는 저도 맛있게 먹었을 만큼 많이 달지도 않고 너무 맛있네요. 저는 곰돌이와 한라봉이 제일 만났어요. 서비스로 곰돌이 스티커도 주시네요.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단고도 맛있고. 행궁동 가면 꼭 들려보세요. 수원 화성행궁 야행 기간에 열린 로컬 장터입니다. 행궁동 피크닉과 맛집을 즐기고 마무리로 궁걸라이트 하기 좋은 코스죠. 수원 행궁동에 있는 솥밥 한식 전문점 솔솥입니다 한상차림으로 담백하고 깔끔하게 나오는 솥밥을 소개해드릴게요 같이 나오는 반찬들은 메뉴마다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 곁들임으로 궁합이 좋은 찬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맛돌이었습니다 연인이랑 오기에도 좋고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담백하고 고소한 솥밥과 누룽지까지 든든한 한끼 식사로 딱이에요. 주말밤 화성인궁이 화려하게 변신합니다. 5월에서 10월 금,토,일은 수원 화성인궁 관람 시간이 저녁 9시 반까지 연장되어 주말 저녁 더욱 풍성한 볼거리가 있습니다. 화성인궁에서 펼쳐지는 장용영 수의의식과 의예 24기 시범 공연도 볼수 있어요. 두 개의 공연은 상설 공연으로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공연합니다. 상세 정보는 설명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매표소 대기줄이 긴 경우 입구에 있는 QR 코드로 입장권을 구매하셔도 돼요. 연꽃과 달 주변에서 인증 사진도 찍고 기와 지붕 사이로 물드는 노을도 감상해보세요. 수원역에서 연결되는 버스가 많아서 뚜벅이분들도 편하게 오실 수 있습니다. 우아한 마루에 앉아서 잠시 쉬어도 운치있고 정말 좋았습니다. 수원 데이트 가볼만한 곳으로 추천합니다. 이번 주말 나들이로 다녀와 보세요. 달 주변 토끼에 앉아서 인증 사진도 찰칵. 낙남원 안에 화려한 미디어트도 꼭 관람하세요. 수원 화성행궁 주변에는 삼각길과. 수원 남문시장, 통닭거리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정문 싱풍루에서 펼쳐지는 미디어 아트도 놓치지 마세요. 언제나 새롭고 좋은 여행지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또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가가 여러분의 여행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